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늘 가정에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이지 않고 가정에서 예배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얼른 이 질병이 극복돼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다시 즐겁게 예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이 지팡이를 통해 너는 내 기적들을 행하게 될 것이다.
오늘 이야기에는 총 세 부류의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사람, 모세, 그리고 하나님. 이 빨간 글씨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말이에요. 먼저 이들의 감정이 어떠했을까요? 십 절에 보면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하죠. 앞에는 망망대해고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을 내뱉냐면 우리를 죽게 하려고 이곳으로 데려왔냐? 노예로 사는 게 훨씬 낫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죠. 이런 불평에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노란 글씨를 보시면 모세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하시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등장인물인 하나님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에 관해선 하늘색 글씨로 표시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십오 절에 앞으로 나아가게 해라. 십육 절에는 바다가 갈라지게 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에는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오늘 이야기의 이 바다와 같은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사회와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바다와 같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러다 다 죽겠다고 불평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실 구원을 봐야 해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안에 두려움을 벗어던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속히 물리쳐 주셔서 우리가 이 두려움에 갇혀 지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구원을 따라 용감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모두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